예, 지난 일월 이십일부터 첫 방송 진행해 드릴 때 항상 말씀을 드려왔죠. 시장에는 항상 소수 의견들이 많이 존재한다. 근데 최근 들어서는 정보가 너무나도 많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소수 의견에 대해서 너무 크게 확대 해석하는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조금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러한 그 소수 의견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전체 시장의 흐름은 어떻게 여러분들이 놓고 보셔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 준비해 놓은 화면 놓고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주말이죠. 지난 주말에 아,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다가왔던 뉴스는 뭐가 되겠습니까? 일단은 미국 증시와 유럽 증시, 글로벌 증시가 토요일 아침에 눈을 딱 뜨고 일어나셨더니 급락이 연출됐다. 이런 내용이 가장 먼저 들어오셨을 거예요. 근데 그 급락의 내용이 어, 지금 뭐 지급 준비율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만 급락의 내용 자체는 지급 준비율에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 시장 해석은 그리스발 악재, 또 하나는 중국에서 파생 상품, 레버리지 상품에 대한 또 레버리지에 대한 규제 부분을 강화하겠다. 그렇게 되면서 과열권에 놓여진 시장을 조금은 조절해 나가겠다. 그러한 내용 때문에 미국 증시와 글로벌 증시, 전체적으로 유럽 증시까지 급락이 나왔다. 이러한 그 해석이 주말 내내 이어졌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뒷부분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과연 그것이 맞는지, 브릭스 시장에 물론 뭐 중국 쪽의 경기 동향은 우리가 계속 놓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브릭스 시장의 어떤 시장 조치에 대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선진 시장이 움직이는 것이 맞을까요? 음, 저는 다시 한번 그 생각해 보고 싶고요. 어찌되었던 주말에 그것을 또 맞춰서 중국 쪽에서는 지급 준비율을 인하를 해줬습니다. 두 달 전에 한번 인하했던 부분을 추가적으로 어, 일 퍼센트 포인트, 그러니까 백 비피를 인하해 주게 되면서 시장에 대해서는 경기 부양책이라는 그런 재료를 안겨주게 됐죠. 다만 이것이 우리나라 그 개장초, 월요일 개장초와 또 오늘 뭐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올 때 아, 국내 증시의 반등 탄력이라든가 또 글로벌 증시의 반등 탄력을 이끌어내고 또 급락을 연출해내고 이끌어낼 만큼의 재료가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 한번 놓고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 한번 놓고 볼 텐데요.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놓고 보시게 되면은 장중 저점이 이 퍼센트 수준의 하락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삼백육십 포인트라는, 뭐 듣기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삼백육십 포인트라는 굉장히 큰 폭의 하락률이, 하락폭이 연출이 됐었고, 이것이 그 지난 주말이 되겠죠. 그리고 월요일 첫 거래일에서는 강한 반등 탄력이 나왔습니다. 물론 월요일 거래에 대한, 지난 주말에 대한 그 거래에 대한 부분을 전부 감싸안지는 못했지만은요. 어찌됐건 간에 상당폭의 반등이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봉, 음봉이 크게 나왔을 때 해석이 뭐라고요? 중국의 규제 강화, 레버리지 상품에 대한 그러한 부분들, 레버리지 규제에 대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악재가 됐다. 그리고 그리스 요인이 악재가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과연 맞을지 계속해서 자료 화면 놓고 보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죠. 조금 전에 앞서 보여드렸던 중국의 지급준비율 인하 부분이 재료가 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그렇다면요. 한번 쭉 놓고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뭐 같이 움직임을 가지고 갔겠죠. 나스닥 지수 어떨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갭하락 이후에 추가 하락, 그리고 어제, 그러니까 오늘 아침의 기준인데요. 오늘 아침 기준에서의 반등. 자, 에프티에스이 영국이 되겠어요. 영국도 뭐 금리를 인상하는 쪽에 기준을 잡고 있는 만큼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국가입니다. 이쪽도 놓고 보시면은 뭐 움직임 폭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조금 엇갈리는 흐름이 나와 있죠. 그 다음 뭐 독일입니다. 독일 쪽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흐름인데 미리 한 템포 더 빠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에프케이엑스라고 써 있는데 케이에프엑스입니다. 케이에프엑스인데 아, 조금 단어를 좀 잘못 써갖고 나왔어요. 덴마크입니다. 뭐 솔직히 저도 덴마크를 안 가봤습니다만 어찌됐건 덴마크의 흐름도 갭하락 이후에 돌려지는 흐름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요. 니케이 바로 옆에 국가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조금 놓고 보셔야 되는데 월요일과 화요일의 기준이잖아요. 다시 얘기한다면 월요일이면 어떻게 됩니까? 월요일이면 중국에서 지급준비율 인하 소식. 다시 얘기한다면은 어, 파생상품 또 파생거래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하겠다. 지금 시장 과열 부분에 대해서 억누르겠다. 그러한 악재 요인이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지급준비율에 대한 인하 부분에 호재가 있었다는 거죠. 그렇군, 어, 그러한 부분의 해석인데 일단은 갭하락으로 출발이 됐다는 거예요. 갭하락으로 출발이 돼서 국내 증시와 마찬가지로 갭하락 이후에 상승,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일 퍼센트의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 십오 년 만에 고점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 부분이 중국 그 재료와 맞물려 있을까요? 제가 볼 땐 그렇지는 않다라고 보거든요. 다시 설명을 드린다면은 항생 같은 경우는 놓고 보세요. 항생 같은 경우에 미국 쪽과 유럽 쪽이 어떻게 됐습니까? 월요일 날 밤에 중국의 지급준비율 인하 소식 때문에 그것이 경기부양책으로 호재가 돼서 미국 증시와 글로벌 증시와 반등이 나왔다? 그건 누구의 해석입니까? 오늘 하루 종일 내내 에이치티에스상에서 그 내용이 나왔는데 그 누구의 해석인 거예요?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누구의 해석일까요? 홍콩, 하다못해 중국 바로 옆에 붙어있는 홍콩, 같은 시장에 놓여져 있는 홍콩 자체도 월요일 날 흐름 어떻게 됐어요? 주급, 지급 준비율이 지난 주말에 나왔잖아요. 월요일 날 흐름에 오히려 빠졌습니다. 주가가 빠졌고 오늘은 자율 반발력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지급 준비율이 글로벌 시장 전체에 영향력을 미치는 것처럼 해석하는 부분은 다소 왜곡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본토입니다. 본토. 중국 쪽의 흐름은 어떻게 됐는지 놓고 보시면요. 중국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떻게 됐어요? 지급준비율 인하 월요일 날 뭐 개장 안 했습니까? 개장했잖아요. 지급준비율 인하 소식을 바탕으로 해서 슬쩍 움직였다가 역시 마이너스. 오늘 같은 경우에 일 점 팔 퍼센트 움직이고 말았어요. 다시 얘기한다면 중국 쪽 같은 경우에 뭐 여러 가지 악재 요인이 있었던 시점이 있었죠. 이쪽으로 한번 놓고 보실까요? 이날 뭐 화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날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빠졌습니다. 팔 퍼센트까지 빠지고 종가가 칠 퍼센트대 하락이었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중간중간에 뭐 이월 달 놓고 보시면은 뭐 지급준비율의 인하도 있고 작년 기준에 놓고 보시면은 뭐 금리 인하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오월이나 유월경에는 중국의 금리 인하가 있다. 경기 부양책이 형성된다. 그러면 뭐 글로벌 증시에 호재고 우리나라도 호재고. 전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지난해에도 마찬가지였고 올해도 지급준비율 같은 경우 지난해 이제 금리 인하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 지급준비율 인하를 두 차례나 했는데 시장 호들갑 떨었지만 연동성 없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악재 요인을 가지고 팔 퍼센트대 급락이 나와 있을 때 장중 급락이 되겠죠? 돌려주는 흐름 뭐 조금뿐이 안 나오고 칠 퍼센트대 하락이 나와 있을 때 그 다음날 국내 증시 급락 나왔습니까? 안 나왔어요. 홍콩 증시요? 그날 당일날 기준에 중국 칠 퍼센트 빠질 때 홍콩은 이 퍼센트 정도의 수준의 조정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린다면요. 중국 쪽의 경기 동향을 놓고 보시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뭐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서 유동성이 확대되고 뭐 이런 부분으로 긍정적인 해석 부분은 맞습니다만 전체 글로벌 시장, 특히 선진지수의 부분에 있어서 전체 시장의 흐름을 무슨 뭐 중국의 영향 때문에 크게 출렁거림이 나온 것처럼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것이 이해가 안 되신다면은 중국 증시와 하다못해 홍콩 증시, 뭐 홍콩 증시도 필요 없죠. 중국 증시 자체를 놓고 보시면서 그 연동폭이 과연 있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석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어, 지난번부터 계속 일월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중국은 뭐, 무엇만 보자고요? 중국의 경기 성장률이라든가 경제 지표, 그리고 정부의 정책 부분만 놓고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글로벌 증시와 우리나라 증시는 어떤 걸 보자고요? 자, 차트 놓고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매번. 매번. 여기서 뭐 강조드릴 부분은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고 지금 쭉 보시면 주봉 차트인데 이쪽 부분의 고점, 그러니까 이천칠 년도의 고점을 어떻게 했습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 올려놨다는 거예요. 국내 증시 기준은 어떻게 된다고요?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이천삼백 포인트 기준 잡고요. 삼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삼천 포인트입니다. 그게 먼 수치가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자신감 가지시고, 뭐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찬가지죠. 이천칠 년 대비해서 엄청난 상승 탄력. 거기에 뭐 다우지수 같은, 아, 나스닥 같은 경우는 월등하죠. 월등한 상승률입니다. 오히려 이천 년대 초반 아이티 거품 났을 때 그 당시의 고점까지도 뛰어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죠. 에프티에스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영국도 금리를 인상한다고 주장하는 국가잖아요. 영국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됩니까? 고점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거기에 뭐 영국만 있습니까? 우리가 가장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유로존 쪽 같은 경우 어떻게 돼 있어요? 유로존 같은 경우 금리 인하할 만큼 인하했고 이제 좀 늦은 감은 있지만 양적 완화를 단행하고 있는 그러한 국가들이죠. 유로존 같은 경우에 한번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주봉 차트 놓고 보시게 되면요. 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률. 이거 어떻게 할 건데요? 예? 이천칠 년 고점 대비해서요. 거기에 어, 보시면 케이에프엑스 덴마크라고 말씀드렸죠. 덴마크 같은 경우 어떻게 됐습니까? 더 올라가 있어요. 이천칠 년 대비해서 뭐 백 퍼센트 수준 뭐 이렇게 더 상승 탄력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주변 국가들도 보셔야 되겠죠. 아시아 증시, 뭐 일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십오 년, 이십 년 만에 최고 고점을 뚫고 올라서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거기에 항생. 항생은 여기서 좀 overshooting이 나온 건 있어요. 중국 본토의 영향 때문에 이천칠 년도에 overshooting 나온 것이 있습니다만 어찌됐건 그 이후의 흐름에서의 뭐 긍정적인 흐름들, 또 중국 역시 마찬가지죠. 원래는 중국 안 보여드리는데 오늘 뭐 보너스로 좀 갖고 나왔습니다. 아, 창피하게 무슨 브릭스 시장을 자꾸 쫓아간다? 그런 내용은 이제는 기억 속에 좀 지우시고요. 국내 증시의 흐름에 있어서는 자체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고 선진 시장의 자금 움직임을 해석을 하시고 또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의 경기 동향을 놓고 해석하시는 그런 전략으로 대응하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뭐 국내 증시의 일봉 차트하고 주봉 차트 그리고 수급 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 놓고 보시게 되면요, 뭐 상당히 가파르죠. 사실상 잘 기억해 보시면 이런 흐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언제쯤이냐면요, 우리가 이제 삼월 동시만기일 기준이 되겠죠. 동시만기일 기준에서 눌림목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 시장 못 간다. 절대 못 간다. 이런 말씀하셨지만은 장대 양봉과 함께 이천 포인트 넘겨놓다 보니까 또 그때는 또 어떻게 해요? 야, 이거는 조정이 나와야 된다. 제대로 조정 한번 나와서 이천 포인트 내려와야 되고, 제가 한번 분석해드렸죠. 어떤 거요? 신용 부분. 신용 요만큼 있는 거, 그 부분. 어찌됐건 신용 부분 때문에 깨져 내려가야 된다. 깨지긴 뭘 깨져요. 쭉쭉쭉쭉쭉 가다 보니까 지금에 와서는 이제 이천이백, 이천삼백 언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뭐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만 이 추세 부분을 누가 끌고 올라가는지 여부, 그러한 부분 확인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주봉 차트 전체적으로 이렇게 놓고 보실 때 어떻게 됐습니까? 이천십일 년도 사실은 우리나라가 약한 게 아니에요. 이천칠 년 이후에 가장 먼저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먼저 이천칠 년 고점을 뛰어넘은 국가가 우리나라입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그 고점을 뛰어넘었어요. 지금의 위치는 이천칠 년 고점 뛰어넘고요. 이천십일 년도에 형성됐었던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거기를 향하고 있는 거죠. 그 고점을 뛰어넘기 위해서. 그럼 그 당시에 수급하고 지금의 수급하고 비교했을 때 크게 차이가 있느냐? 아닙니다.